우리 지난 시간 이어서 사랑과 율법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신 다음에 그냥 두신 것이 아니고 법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지켜라. 그래서 우리가 법을 지키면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계속되지만 법을 어기면 관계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의 관계라는 것은 사람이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존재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고기는 물에 살아야 되듯이 사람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도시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외롭게 그렇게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서로 사랑해야 될 사람이 사랑의 방향이 잘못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슴도치가 두 마리가 보면 이제 둘이 가까이 있으면 서로 찔리니까 멀찍이 있다가 또 멀찍이 있으면 외로우니까 다시 가까이 하면 또 찔리고 이걸 반복한답니다. 그게 꼭 사람들과 같답니다. 사람들도 혼자 살면 외롭기 때문에 자꾸 누군가 자꾸 같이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가까이 하면 어떻게 합니까? 자꾸 서로에게 상처를 주니까 떨어졌다가 또 가까이 했다가 이렇게 하다 안 되니까 요즘 나오는 대안점이 뭐겠습니까? 대안점. 반려동물을 키우는 거예요. 반려동물. 동물은 해꾸진 않아요. 자기한테. 사랑을 이렇게 하는데, 근데 사랑의 교제는 되지 않는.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좋아하는 것도 사람에게서 받아야 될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외로워서 어떤 짐승들, 강아지로서 채우려고 하는데 그게 진정한 사랑은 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사랑은 서로의 인격적 교제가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랑이 깨어지게 되는 결정적 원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죄라고 했지, 죄. 죄는 관계를 깨는 건데요. 이 죄라고 하면 너무 좀 추상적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첫 번째 죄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죄입니다. 말씀을 어긴다는 것은, 말씀을 무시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해야 사랑이 되는데 서로를 무시하면 그때부터 원수가 되는 거죠. 원수. 그렇죠. 그래서 아담도 처음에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만큼 상대방을 나보다 더 귀히 여겼는데 어느 순간 저 여자, 그 여자 때문입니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 속에 뭐가 들었습니까? 죄가 들은 것이고, 죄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하와가 뭘 했습니까? 아담이 한 말을 안 들은 거죠. 마귀가 한 말을 들었습니다. 즉 아담이 한 말을 안 들으니까 아담하고 하와 사이에 이게 벽이 생긴 것입니다. 결국 아담이 한 말은 하나님 말씀이었거든요. 그럼 결국 하나님과도 이 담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은 말을 듣느냐 안 듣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이 말을 듣는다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면 상대방도 나를 존중하고, 내가 상대방을 무시하면 상대방도 나를 무시하는 게 이게 사람의 법칙입니다. 법칙. 하나님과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사랑. 사랑을 하면 반드시 법이 있습니다. 법. 일정한 룰이 있습니다. 룰. 그렇죠. 룰을 지키면 그 관계가 계속 되어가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는 뭐냐면 사랑을 배제하고 나서 이 법을 가지고 관계를 쉽게 말하면 지속시키려는 이런 관계입니다. 자, 부모와 자식 간에도 지켜야 할 도리가 있잖아요. 도리. 그렇죠. 근데 그 도리를 안 지키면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런데 그 도리를 지킨다고 남남이 부자지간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이 삼성에 다니는 사람이 정말 열심히 회사에서 그 회사의 규정을 잘 지킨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삼성 회장의 아들이 되겠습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 신분은 법을 지킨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유전적으로 은혜로서 사랑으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상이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자녀를 삼아주시고 그 다음에 법을 주셨습니다. 법. 근데 법을 주어서 법을 어기게 되면 관계 깨어지니까, 관계 깨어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반적으로 법으로 맺어진 관계 같으면 법을 어기면 거기에는 합당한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회사에서도 만약 회사가 정한 룰을 안 지키면 뭐 퇴사를 당한다든지 감봉을 당한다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부자지간에는 법을 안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진심으로 사과하면 되죠. 사과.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관계가 틀린 것이죠. 그래서 아담도 선악과를 먹었더라도 하나님이 찾아와서 어디에 있느냐, 너 그거 먹었느냐 이렇게 할 때, 예, 제가 먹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용서. 그렇죠. 용서해 줄 텐데 자기 스스로 무화과나무 옷을 입고 스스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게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 그래서 우리가 법이라는 것은 사랑의 테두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613가지가 있는데 그 핵심은 뭐라고 했습니까? 율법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사랑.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하기 위해서 율법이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위해서 사랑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랑을 위해서 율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보다 사랑이 앞서는 것입니다. 앞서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 관계 속에 있으면서 잘못했으면 그 사랑을 생각해서 다 뉘우치면 되는데, 아이고 내 아버지하고 내 사이에서 내가 합당한 벌을 받겠습니다. 이러면 부자지간을 끊자는 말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그런 관계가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도 하나님과 사랑 안에서 자녀가 되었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고, 또 못 지키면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제가 잘못해서 법을 어겼습니다. 다시 한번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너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너희 죄를 씻어줄 것이다. 근데 마귀는 뭐라고 합니까? 오, 잘못했으니까 안 된다. 벌 받아야 된다. 절대 용서 안 해줄 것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관계를 계속 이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사랑의 변질, 사랑의 변질. 사랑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랑도. 여러분, 돈이 좋습니까? 좋습니까? 돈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좋은 돈도 있고 나쁜 돈도 있습니다. 성격상 내가 정말 정직하게 해서 번 돈은 내게 복이 되는 돈입니다. 근데 불법으로 부정하게 번 돈은 이게 나쁜 돈이 되잖아요. 그렇죠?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도 사랑 자체가 좋고 나쁜 건 없습니다. 대상이 바르면 좋은 것이고 대상이 잘못되면, 방향이 잘못되면 이게 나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내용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 고통이라는 것은 소통이 되지 않으면 고통이 일어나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몸도 음식을 넣으면 다 소화가 다 밑으로 잘 빠져나오면 이게 건강합니다. 그런데 들어가서 어딘가 막혀가 안 나오고 소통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부터 고통이 되는 거죠. 그럼 인간관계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런 것입니다. 이게 소통이 되지 않을 때 고통이 온다는 것입니다. 왜 소통이 안 되는가 보니까 막힌 게 되는, 막힌 게. 막힌 게 뭐였습니까? 죄죠, 죄. 그렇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 죄가 있는 거죠, 죄. 뭐 때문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불순종. 그렇죠. 그래서 죄가 오면은 단절이 나고, 단절로 인하여서 고통이 있고, 결국 사망에 빠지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죠. 사랑이 변질되어 버리니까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데 이게 뱀을 사랑하게 되니까 이게 죄가 들어버리니까 이게 막혀버리죠. 담이 막혀버리니까 소통이 안 되니까 그때부터 고통이 되는 거죠. 자식하고 소통이 되면 가정이 행복하고 소통이 안 되면 같이 살아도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원래는 뭘 사랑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해야 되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돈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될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질서입니다. 질서. 이게 이제 기계로 말하면 정상적인 돌아가는 거, 기계가. 그렇죠? 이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돈은 그 밑에 있네요. 돈은 사랑할 대상이 아닙니다. 돈을 우리가 사용해, 이용해야 될 대상, 이용, 그렇죠. 이용해야 될 대상이. 이게 이제 정상적인 관계입니다. 정상적인 관계. 요는 이제 비정상적인 관계 되는 거죠. 뭐가 바뀌었습니까? 하나님하고 돈하고 위치가 바뀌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돈은 뭐 해야 됩니까? 이용해야지, 이용. 이용해야 되는데 이게 돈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사람이 돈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이용. 하나님을 이용해가 자기 돈벌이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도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이용하려고, 이용. 자기가 중심이 되니까, 자기를 사랑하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창조라는 말의 또 다른 말은 질서입니다. 질서. 창조. 타락이란 말은 무질서죠. 무질서. 구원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타락한 무질서된 것을 다시금 원점으로 돌리는 거예요. 회복하는 거예요. 이걸 구원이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는 하나님이 혼돈 가운데 있는 세상을 질서를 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딱딱 하나님을 제일 위에 두고 사람을 옆에 두고 그 밑에 돈을 두는 거죠. 무질서는 뭡니까? 위치가 바뀌어버린 것이죠. 돈이 사람이 올라가고 돈이 하나님 밑에 올라가고 하나님은 저기 밑에 내려오는 거죠. 그렇죠. 현대 자본주의 시대는 무질서한 타락한 시대입니다. 하나님 자리에 누가 있습니까? 돈이 딱 앉아, 돈이. 그렇죠. 하나님 저 밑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보다 뭐가 위에 있습니까? 돈이 위에 있잖아요. 오늘 현대 뭐 사고는 다 뭐냐면 돈이 위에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건축물 하면서 붕괴된 이유가 왜 있겠습니까? 설계한 대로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돈 몇 푼 거 빼돌리려고 철근 골절 몇 개 빼고 이렇게 결국 그거 다 뭐 사고 나면 사람이 다 죽잖아요. 이게 결국 돈이 하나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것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게 이거 구원입니다. 구원. 그래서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이 가치관을 바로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질서라는 것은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은 부모에게 복종하고, 이게 지극히 정상적인, 이게 이제 질서입니다. 질서. 근데 무질서는 뭐냐면 이게 사람이 하나님을 이용하고 돈을 섬기고 남편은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게 아니고 남의 옆집 아내를 사랑하고, 그렇죠. 아내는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지 않고 대들고 이런 것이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고 자식을 버리는 거죠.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이게 이제 무질서입니다. 무질서. 이게 타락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보면 이제 엘리야의 사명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서로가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떤 관계죠? 아버지와 아들 관계이고 남편과 아내 관계잖아요. 근데 이들이 마음이 다 떠나버렸습니다. 어디론가 다 가버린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덕질하겠느냐? 그럼 나는 너희는 나의 것을 도덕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덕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게로 돌아오라 이랬거든요. 돌아오라. 그럼 이 아내 된 이스라엘 백성이 가정에 마음이 없고 어디 가 있는 겁니까? 바깥에 가 있는 거죠. 어디 가 있습니까? 돈에 가 있는 거죠. 돈에. 그렇죠?
정상적으로 하면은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자식은 부모에게 공경하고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이게 가정 안에서 정상적인 과정이다, 가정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 이 자본주의 사회에 들어오면서부터 마음이 가정에서부터 떠나 있는 것입니다. 남편도 돈 버느라고 가정을 돌보지 않고, 또 아내는 다른 어떤 우상 숭배한다고 쾌락을 섬긴다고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 같이 살아도 마음이 딴 데 가 있으니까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여기 있는데 같이 집에 잘 있는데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돈 가져와라, 돈. 돈 가져와라. 돈 가져오라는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죠? 너 마음이 내게로 와라. 너 마음을 내게로 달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 마음 어디 있습니까? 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으니까 그 돈을 내게 가져와라는 것입니다. 돈을 바치란 말이 아닙니다. 저기 밖에 있는 그 내 마음을, 다른 데 향하고 있던 마음을 내게로 향하도록 해라. 내게로 향해. 남편의 마음은 아내에게 향하고 아내의 마음은 남편에게 향하도록. 그래서 돈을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왜? 사람 마음이 어디에 있으니까? 돈에 있으니까. 그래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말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도 내가 돈을 어디에 쓸 때 안 아까운가 보면은 내 마음이 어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 위해 돈 쓰는데 아까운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왜? 자식을 사랑하니까. 자식을 위해 돈을 쓰는 건 아깝지 않습니다. 남자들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 낚싯대 몇 백만 원 사는데 아까워하겠습니까? 안 아까워합니다. 왜? 내 돈이 가는 곳에 그 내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돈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마음이 있는 것을 가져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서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십일조를 많이 하면 복 받는 그런 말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다른 걸 세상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돈을 줄게, 내가 복을 줄게, 그런 말입니다. 그런 말. 자, 부자 청년도 보면은 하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물었을 때 계명을 지키라, 계명을 지키라. 계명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계명을 다 지켰다고 하는데 예수님 보기에는 계명을 지킨 게 아닙니다. 껍데기만 지킨 거예요. 613가지의 계명의 본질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랑이거든, 사랑. 자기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소유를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이거는 사랑하라 이 말입니다. 사랑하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말이잖아요. 그런데 이 청년은 어떻게 했습니까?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여 예수님을 떠나갔다는 거잖아요. 결국 이 청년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돈에 있는 거죠. 돈, 그렇죠.
원래는 우리 마음이 어디를 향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야 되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사람이 이 마음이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럼 회개는 뭐냐면은 돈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라. 거기서 있지 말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사랑하면 돈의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겠습니까? 돈을 쫓아가면 사람들과 원수가 됩니다. 자, 요 이제 부자 청년과 반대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삭개오입니다. 삭개오. 그래서 예수님 삭개오를 부르니까 삭개오가 와서 뭐냐면 내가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베푼다는 말이잖아요. 이 사람의 마음은 지금 돈에 있습니까? 사랑에 있습니까? 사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구원이란 뭐라고 했죠? 비정상적인 관계를 바로 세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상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돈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 이용 뭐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섬기는 것이 이게 돈입니다. 돈. 그런데 비정상적인 뭡니까? 돈을 사랑해서 사람도 이용하고 하나님도 이용하고, 이게 비정상적입니다. 이걸 이제 원점으로 돌리는 게 구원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삭개오는 당연히 구원받잖아요. 돈을 누구에 돌립니까? 이웃을 사랑해서 쓰잖아요. 돈을 사랑한 게 아니고 사람을 사랑하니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주인 누구냐면 돈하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둘 중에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돈하고는 조금 멀어져야 됩니다. 돈을 섬기면 하나님과 좀 멀어져야 됩니다. 너희들 돈을 따라갈래? 말씀을 따라갈래? 돈을 사랑할래? 예수님 사랑할래? 이렇게 해야 됩니다. 누구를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사랑해야 되겠죠. 그럼 돈이 어디 가 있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쓰는데 아깝지 않으면 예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 쓰는데 아까우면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돈을 쓰는 건 아깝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좀 바보 같은 분이에요. 바보 같은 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돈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 돌아오라, 돌아오라 기다리는 것입니다. 짝사랑하는 거 마찬가지죠. 둘이 싫다고 갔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보내면 되잖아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누가 더 조건이 좋습니까? 하나님이 더 조건이 좋잖아요. 마음만 먹으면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예쁜, 더 똑똑한, 더 부자인 그런 백성을 선택해서 부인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바보같이 계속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참 세상으로 보면 정말 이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심, 신실하심. 한 번 마음을 주면요, 이 여자가 바람을 피워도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번 사랑하면 버리지 못하는 이런 성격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신실하심, 신실하심, 그렇죠. 그래서 우리 민수기 보면은 모세가 누구를 취해서 아내를 삼습니까? 구스 여자, 구스 여자, 구스 여자. 그러니까 미리암이 막 야단을 치잖아요. 아니 네가 뭐가 부족한 게 있다고. 너 정도 같으면 이스라엘 중에서도 처녀 중에서도 예쁜 처녀를 구할 수 있는데 왜 해필 흑인 여자를 데리고 사느냐. 누굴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도 보면은 너 가서 저 여자하고 결혼해라 그러면 호세아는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겠습니까? 착하고 말 잘 듣고 예쁘고 이런 사람, 그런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 여자 말고 저기 창녀 같은 여자 있다. 창녀 같은 끼가 많은 여자, 그 여자 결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해서 하잖아요. 그럼 또 살다가 또 옛날 애인 찾아가지고 또 나가서 애 낳고 막 이런 것입니다. 그럼 이혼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래도 그 여자 데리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뭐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 바보입니다. 바보. 그만큼 속을 썩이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하나님 떠났으면 이제는 이혼하고 딱 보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무슨 미련이 남아가지고 기다리고 오라 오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고 이거를 전해드리기 복음이면 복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도 당신은 하나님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당신을 잊지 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받아줄 용의가 있습니다. 요거를 전하는 게 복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명은 뭐냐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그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의 마음을 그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지금 상태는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돈 번다고 나가 가정도 안 돌아보고 술 마시고 노름한다고 가정이 돌아보지도 않습니다. 자녀는 또 자녀 나름대로 밖에 나가지고 뭐 방탕한 삶을 살고 이러니까 가정이 뭐가 되겠습니까? 완전 콩가루 집안이죠. 콩가루 집안. 그렇죠. 그러니까 엘리야 가서 내가 이제 그 바깥으로 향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들에게 좀 향하도록 하고 자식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도록 하겠다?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겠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깨어진 가정을 회복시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제대로 들어갔다 싶으면 가정이 깨어진 가정도 회복이 돼야 됩니다. 회복. 이단들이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정상적인 가정도 이단에 빠지면 가정이 다 깨져 버립니다. 이건 누가 하는 겁니까?
그럼 마귀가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틀어진 관계도 화목시키는 거 이게 하나님 하시는 것이고, 정상적인 관계도 깨뜨리는 것이 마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단들이 뭐 교리적으로 어떻다 저떻다 뭐 설명하고 이렇게보다도 내가 그 교회에 나갔을 때 깨어진 관계가 화목되느냐 아니면 더 깨어지느냐, 정상적인 관계가 깨어지느냐, 요것만 봐도 1차적으로 점검이 가능, 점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교회는 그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깨어진 과정이 화목되며 이게 좋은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가 자꾸만 깨어지면 어떻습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알아야 됩니다. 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이 없다는 것은 타락한 사람은요, 남보다 누구를 더 사랑합니까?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이 의라는 것은 뭐냐면 뭐 옳은 일을 행하고 안 행하는 것보다 관계를 정상적으로 맺는 걸 말하거든요. 관계. 그러니까 의인은 항상 어떠냐면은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죄인은 뭐냐면 관계보다 돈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여러분, 형제지간에 우애가 있으려고 하면은 돈에 너무 밝히고 손해 안 보려고 하면 형제가 우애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깨어지겠죠. 특별히 장남 같으면 그렇죠. 제일 위에 같으면 동생들에게 자기가 손해를 봐야 됩니다. 형들에게. 그러면은 동생들 관계가 좋아지고, 조금 더 손해 안 보려고 하면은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돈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좋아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의인은 없는 것이 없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 닮은 그 모습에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예수님처럼 자기하고 친한 사람도 아닌데 원수를 위해 가지고 자기 목숨을 내준다? 이거는 불가능해요. 불가능한 이야기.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를 인물에 못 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 법을 깨달노니 내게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선을 행해야지 싶은데 내 안에 왜 사람 뭡니까? 여전히 이기적이고 손해 안 보려고 하고 그런 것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놈이 우리를 끌고 어디로 가는 겁니까? 멸망의 자리로 탁 끌려가는데 안 가야지 안 가야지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따라가는 거죠. 이게 아는 거하고 행하는 거 다른 것입니다. 알아도 힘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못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인간의 실상입니다. 실상. 실상. 그렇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우리가 선이 뭔지 악이 뭔지 몰라서 지을 수도 있지만 선이 뭔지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고 악이 뭔지 알면서도 계속 그 자리에 빠져드는 이유는 뭐냐면은 힘이 없어서 그래요. 힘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자들 술이 몸에 안 좋다는 걸 알지만 못 끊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중독되잖아요. 중독. 그렇죠. 남자들 그 노름 안 좋은 거 알지만 계속 빠져드는 이유가 뭡니까? 이미 중독에 빠진 거죠. 수렁에 빠진 것입니다. 그렇죠. 수렁에 빠졌으면 자기 스스로 나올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나올 수 없습니다. 이 봉고를 끌고 가다 농로에 가다 보면 뒷바퀴 빠져나오면 아무리 나오려고 발버둥 치다가 오히려 뭐 바퀴 돌아가야 더 깊이 빠져버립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되죠? 그때는 레카차 불러요, 레카차. 부르면 그렇게 쉽게 올라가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우리가 이런 존재구나, 이런 존재. 우리는 의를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모든 것이 이기적입니다. 그렇죠? 그나마 조금 남을 생각하는 게 있다는 것은 성령이 조금 빛을 비추어 주신 것이죠. 역사하신 것이고, 본성적으로는 원래 이기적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하나님께. 왜? 그분이 건져주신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결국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랑은 우리의 힘으로서는 본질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 우리는 누구를 사랑하게 되겠습니까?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거 방향을 바꾸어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이웃을 사랑하도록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에스겔 36장 26절에 내 영을 네 속에 두고, 안에 있는 우리 속에 있는 엔진 자체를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바꾸는 거죠. 그렇죠? 오래된 차에 아무리 껍데기 좋은 거 막 칠하고 해도 엔진이 힘이 없는데 뭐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껍데기는 그대로 두더라도 엔진 자체를 바꾸면은 쫙 올라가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겉을 포장하고 뭐 좋은 걸 입고 많이 배우고 뭐 부자가 되고 좋은 지위를 가져도 속이 변하지 않으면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선을 행하겠습니까? 어디 많이 배운 사람이 더 교만하게 죄를 짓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냐면 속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희 속에 새 영을 두고 너희 마음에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그 옛날 거 뽑아내고 새로운 걸 이제 엔진을 바꾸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로 인하여서 내 율례를 행하게 되리니. 율례의 근본이 뭐라고 했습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면 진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랑과 율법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사랑이 있어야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랑은 방향입니다. 방향. 원래 방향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타락하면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정상적인가 아닌가 보기 위해서는 요거 기준을 다 갖다 대면 됩니다. 구원은 뭡니까? 비정상적인 요 관계를 원점을 돌리는 거죠. 돈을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돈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돌려놓는 것이 이게 구원이고, 이게 구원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될 그 방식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